출애굽기 삼 장은 모세의 소명과 사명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소명과 사명은 다르지요. 소명은 콜링, 부르심이란 뜻이고 사명은 미션, 즉 해야 할 일을 의미합니다. 소명이 먼저이고 사명이 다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쓰실 때 먼저 부르시고 그 다음에 사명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먼저 부르시고 그에게 사명을 주셨는데 그 사명이 무엇이냐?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대로 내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라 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사명인 것입니다. 모세는 이 사명을 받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그 사명을 수행했습니다. 오늘 삼일운동 백 주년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먼저 삼일운동의 의의를 우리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삼일운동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파고다 공원과 태화관 그리고 전국의 아홉 개 지역에서 동시에 독립선언서를 선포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삼일운동은 그 뒤를 이어서 일 년 동안 우리나라는 물론 저 만주나 연해주, 해외까지 거족적인 민족운동으로 전개가 됐습니다. 삼일운동은 천구백십 년 일본 제국이 한국을 강점한 후에 구 년이 지난 다음에 일어난 운동입니다. 삼일운동은 일본에게 국권을 빼앗기고 무단 식민 통치를 받으면서 실의와 좌절 속에 빠져있던 이 나라 이민족에게 민족 독립에 대한 가능성과 그리고 그 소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삼일운동에 참여한 사람들은 약 이백만 명에 달합니다. 삼월 일일부터 오월 말까지 학살된 사람들이 칠천구백여 명, 부상자가 만 오천여 명, 검거된 사람이 사만 육천여 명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일본 제국이 만든 통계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더 많은 희생자가 있었을 것이다 판단됩니다. 삼일운동은 우리 민족이 정말 대동단결한 신분이나 직업이나 종교나 계급이나 지역이나 어떤 모든 것을 다 초월해서 하나로 뭉쳐서 일어난 사건입니다. 근대 민족으로 이 민족이 거듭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삼일운동은 이 민족 가슴속에 주체적인 독립 쟁취에 대한 뜨거운 열정을 품게 했고 이후에 전개된 독립운동의 지속적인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또한 세계인들로 하여금 한민족의 자주독립 의지와 역량을 알리는 기회가 됐습니다. 평양 주재 감리교 선교사 문요한 존 무어라고 하는 선교사는 조선인이 삼일운동 이후에 일 년간의 사상적 진보는 오십 년의 진보와 같다라고 말하면서 이 삼일운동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의 사상적인 진보가 대단했음을 그는 평가하고 있습니다. 삼일운동은 독립을 쟁취하고자 하는 그런 운동이었지만 독립을 이루지는 못했습니다. 그렇다고 실패는 결코 아닙니다. 이 민족사에 큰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계속적으로 우리 민족사에 큰 영향을 미쳤는데 그 후에 사월 십일일 날 상하이에 대한 임시정부가 수립이 됐습니다. 국민주권정부 수립운동이 일어나고 거족적인 민족 독립운동의 구심점이 형성이 됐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오월에 총선이 이루어져서 우리나라의 제헌국회가 이루어지게 됐는데 그때 우리나라 국호를 대한민국으로 정했습니다. 이 국호는 임시정부에서 채택한 국호인 것입니다. 또한 헌법전문에 기미 삼일 운동으로 대한민국을 건립하여 민주독립국가를 재건함에 있어서라는 구절을 삽입함으로 천구백십구 년 독립선언으로 설립된 임시정부의 민주공화제 정부의 기원과 한국 통치 권력의 정당성이 있음을 명문화했습니다. 또한 삼일운동이 비폭력 운동으로 시작돼서 많은 피해를 입었는데 이것을 교훈 삼아서 만주 지역을 중심으로 무장 독립투쟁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천구백이십 년에는 홍범도 장군이 지휘하는 독립군 군대가 봉오동 전투에서 일본군 오백 명을 사살했습니다. 김좌진 장군이 지휘하는 북로군 정서군이 일본군 천이백 명을 섬멸하는 큰 전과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삼일운동은 우리 국민의 정치의식이 고조되게 만들었고 국내 민족운동의 기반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국산품을 애용한다든지 근검, 절제운동, 계몽운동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삼일운동이 우리 국민의식을 향상시키는 그런 공헌을 하게 된 것입니다. 세계적으로는 이 삼일운동이 피압박 약소민족의 독립과 해방운동에 영향을 끼쳤습니다. 삼일운동이 일어난 그 영향으로 중국에서 북경대학 중심으로 오사운동이 일어났고 인도에서는 간디 중심의 비폭력 저항운동이 일어났으며 필리핀, 베트남, 이집트 등지에서도 간접적인 영향을 받았습니다. 삼일운동이 이민족뿐만 아니라 세계 약소민족에까지 큰 힘과 용기를 불어넣어주어서 그들의 독립운동과 해방운동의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특히 삼일운동은 백성이 나라의 주인이 되는 민주공화정을 국가적 이상으로 제시했습니다. 이 이념이 상해 임시정부의 헌법에 민주공화정으로 정착하게 됐고, 우리나라 헌법의 가장 중요한 내용인 국민의 주권을 가진 나라, 즉 공화정의 기초가 됐습니다. 또 하나의 현상은 그전에는 민족운동사에 있어서 양반이나 귀족 지도자들이 활동을 했었지만 이제는 평민 지도자가 민족운동을 이끌어가는 시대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국민은 다 평등함을 분명하게 했습니다. 일제는 한국민을 보고 나라를 빼앗기도 분통해하지 않는 나약한 열등민족이라고 폄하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민족이 일본의 식민통치에 열복한다고까지 악선전을 했습니다. 삼일운동은 이런 일본의 선전을 거부했을 뿐만 아니라 삼일운동을 통해서 민족의 저력을 세계에 알게 했습니다. 삼일운동과 우리 기독교는 어떻게 연관이 되는가? 삼일운동 때 선포되었던 독립선언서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최남선 씨가 기초를 했습니다. 그런데 최남선 씨는 기독교인이 아닙니다. 그런데 그 최남선 씨는 기독교인들과 교류하면서 기독교에 대한 이해가 깊은 지식인이 되었습니다. 최남선은 후일 말하기를 독립선언서에 포함된 정의, 평등, 자유, 무저항주의는 모두 기독교에서 나온 것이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기독교가 삼일운동의 근원 모체가 됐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독립선언서에 서명한 민족대표 삼십삼 인은 기독교인이 열여섯 명, 천도교인이 열다섯 명, 불교인이 두 명이었습니다. 당시 백만 명의 신도를 가진 천도교에서 대표가 열다섯 명, 불과 이십만 명의 신도를 가진 기독교가 열여섯 명이었던 사실, 불교도는 두 명이었던 사실은 우리 기독교가 참으로 독립선언 또 삼일운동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주역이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삼일운동을 통해서 기독교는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교회가 오십구 개 소실됐습니다. 당시 이십만 명의 기독교는 이천백이십 명의 사람이 투옥됐습니다. 불교, 천도교, 불교 모두 합해서 천오백오십육 명에 비하면 훨씬 많은 숫자입니다. 기독교인들이 만세운동에 얼마나 적극적으로 참여했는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독교가 삼일운동에 왜 참여를 하게 됐을까? 삼일운동에 왜 주역이 될 수 있었을까? 이것이 바로 성경에 기초한 이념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이십육 절 우리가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인류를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셨고 그들의 연대를 정하시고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민족, 나라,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섭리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만들어진 이 민족, 이 문화를 우리가 보존하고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나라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독립운동을 해야 되고 나라를 사랑하고 나라를 지키는 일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사실을 기독교인들은 분명히 알았기 때문에 그들의 생명을 내걸고 이 말씀에 순종한 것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헌신하고 이 땅의 모든 백성들을 위해서 우리 기독교가 더 많은 노력을 쏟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뜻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는 노회와 총회 조직을 통해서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관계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 제국이 기독교를 말살하려고 하는 정책을 폈습니다. 그래서 협의회를 조직하려고 했을 때 교회들은 이 문제를 좌시할 수는 없다. 연합하자 해가지고 교회들이 연합하게 됐습니다. 오늘날 한국에 있는 많은 교회 연합체들이 있습니다만 그때 이 연합체가 초신 것입니다. 교회를 말살하려고 하는 세력에 맞서서 교회를 지키고 하나님의 뜻을 펼치자고 하는 의미에서 교회 연합체가 형성이 된 것이죠. 삼일운동에 앞서서 전국적인 연락망을 구축하게 됐고 삼일운동에 그래서 교회가 조직적으로 참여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일본 제국은 교회 예배를 방해하고 설교의 제재를 가하며 교회를 말살하려고 하는 정책을 폈습니다. 일본 제국이 가장 싫어한 성경이 출애굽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출애굽기를 본문으로 읽었습니다만 이스라엘 민족을 저 애굽에서 구원해내는 그 해방에 대한 말씀을 기록한 그 책을 읽는 것을 가장 싫어하고 교회에서 출애굽기를 읽지 못하게 했고 출애굽기를 설교하지 못하도록 제재했습니다. 또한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물리친 다윗에 대한 설교나 고통 중에 있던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했던 사사들의 활동에 대한 설교를 제재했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시키신 하나님에 대한 설교도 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일본 제국에 의해서 많은 교회들이 소실되고 그리고 그들이 얼마나 기독교를 탄압했는지 신사참배 거부를 통해서 많은 목회자들이 투옥당하고 고문을 당하고 순교당했습니다. 성도들이 많은 순교를 당했습니다. 기독교는 이와 같이 삼일운동의 주역이었을 뿐만 아니라 사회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런 자랑스러운 신앙의 선배들 앞에서 오늘 우리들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아야 될 줄 압니다. 오늘 우리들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자녀들이나 우리의 후손들이 과연 오늘 이 시대의 우리들을 어떻게 평가할 것인가? 과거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은 적은 숫자였지만 어둡고 암담한 민족의 앞날을 밝혀주는 그리고 인도하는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오늘날 이 땅의 교회가 과연 세상에 소망을 주고 있는가? 오늘날 이 사회의 청년들 삼포 세대, 연애 포기, 결혼 포기, 출산 포기를 넘어서 취업과 내 집 마련을 포기한 오포 세대, 더 나아가서 인간관계, 미래에 대한 희망을 포기한 오, 칠포 세대를 포함한 엔포 세대라 그렇게 지칭합니다. 희망의 절벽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이 젊은이들, 청년들, 이 땅에 수많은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교회가 과연 어떤 소망을 줄 수 있는가? 오늘날 교회가 이 땅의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어떤 소망을 주는 존재인가? 이 물음 앞에 우리는 심각하게 우리 자신을 진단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과연 우리는 교회가, 우리 교회가, 우리 교단이, 우리 한국에 있는 교회 수많은 목회자와 수많은 장로님들과 수많은 교회 지도자들이 과연 이 어둡고 절망적인 세상 속에서 그들에게 어떤 소망을 주고 있는가? 뼈아픈 자성과 뼈아픈 회개가 있어야 되지 않겠어요? 기존 세대 사람들은 희망을 잃고 표류하고 있는 이 젊은이들에게 너 노력이 부족해. 너 끈기가 없어. 좋은 일자리만 왜 바라고 있어? 라고 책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세대의 갈등에 사회적 갈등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교회가 편승하고 있지 않습니까? 원래 우리의 마음속에도 젊은이들 바라보면서 너 왜 놀고 있어? 왜 좋은 일자리만 찾으려고 그래? 너 노력이 부족하지 않니? 우리 시대는 부지런히 일했는데 라고 하면서 그들을 정죄하고 그들을 판단하고 그들을 비판하며 그들과의 세대의 갈등을 일으키고 있지 않는가?
예수님은 이 땅에 가난한 자, 병든 자, 소외당한 자, 죄인과 세리와 창기의 친구가 되셨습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가 이 땅의 절망과 어둠 가운데 있는 사회로부터 멀어지고 멸시당하고 죄인 취급을 받고 있는 자들을 향해서 나아가야 하는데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처럼 그들을 정죄하고 있지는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교회 자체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사회를 위해서, 교회는 사회를 위해서 존재해야 존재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가 더 이상 탑을 높이 세우고 교권과 그리고 모든 대물림이나 그리고 교회가 정말 물질에 집착하고 외형적인 성장, 세상적인 것을 추구하는 교회로 나아가는 일을 멈추지 않으면, 그 일을 멈추지 않는다면 교회가 이 자리에 설, 이 사회에서 설 자리를 잃게 되는 겁니다. 교회가 가져야 되는 것은 은과 금이 아니올시다. 권력이 아니올시다. 세상의 즐거움이와 쾌락이 아니올시다. 우리는 분명히 그걸 알아야 돼요. 은과 금은 내게 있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준다고 하는 사도 베드로와 사도 요한의 고백이 오늘 우리 가슴 속에, 오늘날 우리 교회 지도자 속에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로부터 원하는 것이 금입니까? 은입니까? 물질입니까? 권력입니까? 아니올시다. 예수의 사랑이고 예수의 복음이요 예수의 정신, 예수의 손과 발을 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한국교회가 더 이상 외형적인 성장이나 대물림이나 물질 집착이나 이런 것을 멈추지 않으면, 교회가 교권과 자기중심의 장벽을 헐지 않으면, 넓은 가슴을 열지 않으면 아직도 새 가슴처럼 움츠리고 자기 장벽에 사로잡혀서 세상 사람들을 정죄하고 판단하는 그런 입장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교회가 게토화 돼요. 교회가 이상한 집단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밖에 없어요. 교회가 다가서야 됩니다. 가까이 가야 됩니다. 절망하는 사람들에게 가까이 나가야 돼요. 그것을 우리는 주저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비판해서는 안 돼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들과 함께 식사하고 죄인들과 같이 교제하고 그들의 친구가 되는 것을 비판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또 다른 바리새인, 또 다른 바리새인 서기관이 아닌지 누가 합니까? 종교개혁 오백 주년을 우리가 지냈습니다만 오늘날 교회가 개혁의 대상이 아닌지 우리 자신을 스스로 한번 검토해 봐야 돼요.
교회는 끊임없이 갱신해야 됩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발전해야 됩니다. 교회는 끊임없이 새로워져야 됩니다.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했었으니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오늘 우리들은 날마다 새 노래로, 새 찬양으로, 새 말씀으로 성령의 역사 가운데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새로워져야 됩니다. 옛사람은 지나가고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삼일운동 백 주년을 맞이하면서 한국교회가 예수의 삶으로 돌아가는 운동이 일어나야 합니다. 한국교회가 이 시대의 소망이 되고 빛이 되기 위해서 뼈를 깎는 자성과 그리고 회개 기도가 있지 않으면 맛 잃은 소금처럼 사람들에게 밟히고 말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자신을 위한 존재로가 아니라 이웃과 사회를 위한 존재로 거듭나야만 세상은 우리를 신뢰하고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백성을 고통과 절망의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라. 한국교회의 목회자와 모든 성도들이 이 말씀 앞에 바로 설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역사적인 기념 주일, 우리가 기념으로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가 더욱더 새로워져야 되겠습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이 세상에 줄 수 있는 소망을 주고 빛을 비추고 바로 인도할 수 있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새롭게 해주시고 날마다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부터 우리 교단부터 한국교회가 더욱 새로워지고 이 민족 앞에서 정말 꼭 있어야 될 교회로서 이 민족사에 빛나는 역할을 감당했던 우리 선배들의 신앙의 유산들을 우리가 소중히 알고 오늘 우리의 후세대에게도 우리가 자랑스러운 신앙의 선배로서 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들의 마음을 날마다 날마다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